볼에 계란을 넣고 가볍게 풀어줍니다. 설탕도 넣어주세요. 풀어줍니다. 여기에 따뜻한 물을 가지고 와서 중탕시키면서 거품을 올려주세요. 자, 이 정도면 되겠네요. 내려주시고 크림치즈를 넣고 가볍게 풀어주세요. 생크림을 넣고 크림을 올려줍니다. 이, 이 정도 질감이 완성되면 준비했던 노른자 부어줍니다. 그리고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그 티라미수 바닥 부분, 이제 쿠키, 까만 쿠키 그걸 다져서 사용할게요.
음. 오늘은 케이크는 안 쓰나?
어, 좀 귀찮으니까.
아, 그래서 아까 오레오 사왔는가 봐.
<laughs> 어, 이걸로 쓰니까 또 더 맛있기도 하고, 왜 또 질감, 식감 또 다르잖아, 그죠?
음, 그렇지.
어, 과자하고 또 달라갖고.
이것도 뭐 맛은 보장하겠네.
<laughs> 무조건. 그래서 밀대로 딸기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무른 딸기는 잘게 썰어주세요.
층층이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레오 빻은 거 일 층.
아, 이렇게 넓은데 하나.
어, 좀 더 넓은 데 하고 싶었지만 <laughs> 살찔까봐. <laughs>
양이 장난이 아니겠네.
어, 막 푹푹 퍼먹는 재미, 그자?
어. 전에는 컵에 하지 않았나?
응, 어, 맞아. 컵은 또 컵대로 재미가 있고, 그자?
음.
그래, 일 층은 일 층 요런 대로 재미가 있고. 일단 일 층은 과자로 가득가득. 그런 다음 크림을 채워줍니다. 여기에 준비해둔 딸기를 예쁘게 올려주세요. 빠졌네. 그리고 잘게 썰어둔 딸기도 올려줍니다. 오, 크림이 딱 맞는데? <laughs>
그렇네.
오, 이렇게 딱 맞을 수가.
이렇게 딱 맞을 때 기분 좋지.
음, 오, 소름 끼친다. <laughs> 자, 무칼로 좀 모양을 내볼까? 요래.
음, 참하네. 이렇게 하니까.
음. 뭐고 그 촌스러운 말은 참아내가 뭐고.
이게 얼마나 큰 칭찬인데.
<laughs> 아이고, 예, 예.
음, 이쁘다.
자, 이렇게 해주고 또 마무리는 딸기로 해볼까?
음. 또 마음 급해진다. 천천히 하세요.
<laughs> 딸기 보니까 흥분했다. 그 흥분.
그럼 이렇게 딸기 얹이고 나서 저기 과자 이거 오레오 가루만 올리면 되나?
응. 아니?
아, 그 이게 마무리가.
그래, 이게 마무리다.
아, 하긴 그거 올리면 맞다. 딸기가 다 죽어버리니까 그지?
응.
음, 이쁘네.
<laughs> 먹을 때 조금. 여기서 끝일 것 같지?
<laughs> 어,
<laughs> 아니지.
또.
역시 베이킹의 마무리는 뭐다?
아, 그래.
<laughs> 허연가루.
<laughs> 슈가 파우더.
그렇지.
저 그 마법의 가루네.
한번 먹어볼까?
음, 맛있겠네.
히히히.
내가 알던 기존의 티라미수하고는 좀 다르네, 그자?
어, 조금 다르다. 자, 딸기부터 먹을래?
음,
<laughs> 어떤데?
음, 부드럽고 맛있네.
음, 역시.
내가 또 생크림 덕후잖아.
그래, 맞다. 여기 크림치즈 성재아빠 별로 안 좋아하잖아. 근데 어떤데? 크림치즈도 들어갔잖아.
음, 맛있다.
맞지?
음,
역시. 오레오 들어가니까 믿고 먹네.
약간 투게더보다 식감이 투게더 아이스크림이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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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건 생크림이라서 그런데 옥수수 맛있다.
자,
약간 그런 맛이 나네. 그게 쿠앵크, 쿠, 쿠앵크 아이스크림 있지? 그 맛이 살짝 난다.
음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맛있다.
딸기하고 잘 어울리나?
음, 음. 이거는 커피하고 먹는 것보다 그냥 수다 떨 때 그냥 즐기는 게 더 낫네.
응. 그래, 그래, 그래.
그죠?
많이 먹어라. 나도.
음, 맛있다.
음, 오레오하고 잘 어울리네.
음, 오늘
딸기하고.
이쁘게 잘 나왔네.
음, 기분 좋다. 아주버님도 좋아하겠군.
그러니까.
음,
아, 뭐, 먹어봐라. 맛있더라.
음, 부드럽다.
딱 그 맛이 날 수밖에 없다. 쿠앵크, 그지?
음, 맞다.
<laughs>